가수 겸 배우 아이유가 칸국제영화제 참석을 위해 준비했던 드레스 피팅 비하인드 스토리가 공개됐다. 지난 일일 유튜브 채널 지지금 아이유 Official 때는 아이유 TV 어서와 드레스 피팅은 처음이지? 영상이 올라왔다. 영상 속 아이유는 "오늘은 스타일리스트분 사무실에 왔다며 칸영화제 드레스 피팅을 위해 드레스를 입어볼 예정이다. 뒤에 흰 천도 준비했다 오고 말했다. 아이유는 순서대로 어깨를 드러낸 블랙 드레스, 반짝반짝 빛나는 실버 플러스 화이트 드레스, 우아한 이끼색 드레스, 고혹적인 보라색 드레스, 단아한 느낌의 화이트 머메이드 드레스를 착용했다. 이들 중 아이유는 이끼색 드레스, 보라색 드레스에 가장 관심을 보이며 마음에 들어했다. 그는 이끼색 드레스를 입자마자 "나는 이게 지금까지 입은 것 중에 제일 예쁘다. 색깔이 너무 예쁘다"고 마음에 들어했다. 또 아이유는 유력 후보군이었던 고혹적인 보라색 드레스를 입으면서도 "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색깔이라고 말했다. 최종적으로 실제 칸영화제에서 아이유의 선택을 받은 드레스는 이끼색 드레스였다. 누리꾼들은 보라색 예쁘다, 저거 입었으면 예뻤을 텐데 아쉽다, 이끼색도 잘 어울린다 등 다양한 의견을 보였다.